안녕하세요. 김나희 강사입니다. 재미있는 인문학 속의 사주명리학, 오늘은 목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의 의미, 사주팔자를 구성하는 핵심으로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로 10글자이다. 너무 처음 들어보시는 그런 단어일 텐데요. 또 공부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익숙하시고요. 자, 천간과 지지로 나누어졌다고 그랬죠. 8글자가 그 천간, 그린 것 같이 천간 중에서 나를 나타내는 글자가 10글자 중에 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자, 이 10글자로 나타나고 아래 그림은 바로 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을이 되는데 이것을 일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천간은 일간이 위치하는 공간으로서 정신적인 측면에서 많은 영향을 미친다. 이 천간에 해당이 되는 건 드러난 것이라고 하기도 하고 정신적인 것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혹은 남들이 다 아는 것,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연, 월, 일, 시 중에 일, 태어난 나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나는 을, 을목, 일에 태어난 거예요. 자, 이거는 사주 명리학을 만세력으로 치환한 거기 때문에 그 공부는 조금 따로 하셔야 될 겁니다. 천간의 속성을 분류했습니다. 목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목에 대해서 알아보았잖아요. 특성이 가진 것, 또 목의 성격을 알아봤는데 그럼 목은 그냥 하나의 목이냐? 전혀 그렇지 않고요. 두 개씩 배속이 되어 있습니다. 목뿐만 아니라 목화토 금수에는 각각 두 개의 글자로 배속이 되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목이에요. 목은 갑목과 을목으로 배속이 되어 있고 갑목이 상징하는 것은 큰 나무고요. 을목이 상징하는 건 들풀이나 꽃, 이런 것들을 상징합니다. 동물로 상징하면 갑목은 여우를 상징하고 을목은 삭을 상징합니다. 수리적으로는 갑목은 3, 그리고 을목은 8이라고 하는 숫자를 상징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암기를 하셔야 나중에 목화토금수를 적용을 할 때 여러분들께서 조금 쉽게 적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갑목의 특징을 좀 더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림만 한번 보세요. 그림에서 보면은 어때요? 자, 큰 나무가 있죠. 큰 나무는 어떻습니까? 웅장하죠. 그리고 성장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고 많은 그물을 만들고 그리고 든든한 느낌도 주고 태풍이 와도 끄떡없이 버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네, 그리고 키도 높고 뭔가 좀 스케일이 크다 이런 느낌, 웅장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으실 겁니다. 갑이 가진 특성으로는 산속의 나무들이다. 또 갑은 겨울을 지나 싹을 틔우니 생명력이 있다. 자, 우리 겨울에 보면 눈 내리고 찬 바람이 불면 나무들이 나뭇잎도 없고 전부 다 메마르게 있잖아요. 죽은 것 같지만 봄이 되면 어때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싹이 나고 이파리가 자라면서 여름을 또 향해 가죠. 그러니까 굉장히 생명력이 강한 겁니다. 자, 또 위로 힘차게 곧게 위로 자라죠. 네, 그게 갑목과 을목의 차이인데 갑목은 위로 성장하려고 하는 그런 힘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보면 자기 개발을 하려고 하거나 성공하려고 하는 그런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남보다 앞장서려는 것을 좋아한다. 자, 앞장서는 거 좋아한다. 리더죠. 네, 리더. 그리고 1등하고 싶고 빠른 결과를 추구하기를 원한다. 어떻게 보면 여기 좀 적당히 빠른 결과를 추구하면 참 좋은데, 추진력 있고 좋은데 조금 더 지나치게 되면 성급할 수가 있겠죠. 자, 단체의 우두머리, 리더이고 카리스마가 있다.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배려하는 것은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나 중심적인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네, 공감력이 조금 부족하죠. 나는 이런데 너는 어때가 보다 난 이래. 네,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려가 좀 부족하다. 즉흥적인 면이 있고 계획성이 부족하다. 왜냐면 빠른 결과를 추구하니까 심도 있게 생각하고 계획하고 치밀하게 준비하고 이런 것들은 싹 빠지고 뭐예요? 일단 해봐. 네, 그냥 먼저 해보고 안 되면 바꿔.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어린아이처럼 순진하고 감정을 잘 못 숨긴다. 그래서 얼굴에 좋은 것도 싫은 것도 다 써가지고 다니는 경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아이처럼 순진하고 순수한 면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약간 경직되고 뻣뻣한 느낌, 딱딱한 느낌이 있다. 매우 추진력이 좋다. 또 유연성은 부족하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꺾여요. 태풍이 와도 쓰러질 것 같지 않았지만 물론 버티는 나무가 있지만 뿌리째 뽑히죠. 네, 그래서 나무가 어떻습니까? 갑이라고 하는 나무는 휘지 못하고 그냥 꺾여버리거나 뽑혀버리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갑을 대표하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큰 나무, 으뜸지향, 또 최고지향, 미래지향적. 그러니까 과거지향적인 걸 굉장히 싫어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미래지향적이다. 또 긍정적이다. 순수, 개척정신, 도전정신, 자립심, 모험심, 영웅심, 자신감, 리더십, 분위기맨, 또 질투심, 도도함, 유시무종, 타인의 참견을 매우 싫어한다. 이러한 것이 갑을 대표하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자, 이번에는 목인데 또 다른 목, 을목에 대한 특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목일 때와 을목일 때 그림이 굉장히 다르죠. 갑목은 굉장히 웅장했지만 을목은 어때요? 아기자기하면서 꽃이 피어 있고 또 넝쿨을 타고 올라가고 있고, 자, 덩쿨 식물도 을에 해당이 됩니다. 을의 특성으로는 부드럽고 유연하고, 네, 유연한 덩쿨 식물, 그 다음에 잡초, 꽃나무들입니다. 자, 을은 상하 좌우로 성장하고 큰다. 그냥 갑은 이렇게 쭉 올라가기만 하잖아요. 네, 근데 을은 좌우로 퍼지죠. 잔디같이 꼼꼼하게 퍼진다든가 아니면은 덩쿨나무처럼 어때요? 네, 담쟁이 덩쿨같이 어때요? 쫙 퍼져서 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어디에서나 누구와도 잘 적응한다. 그래서 적응력이 굉장히 좋다. 생명력이 있으면서 적응력이 좋다. 또 밟아도 죽지 않는 잡초의 생명력이 있다. 네. 부드럽다, 유연하다, 친근하다, 여리다. 그래서 을목은 처음 만나도 부드럽게 관계를 만들어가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낼 수가 있고요. 갑목은 뻣뻣한 거에 비해서 을목은 애교 있다, 위트 있다, 재치 있다. 또 애교도 굉장히 많습니다. 순진하고 처세가 좋다, 인간관계가 원만하다. 뭐니 뭐니 해도 을목의 특징 중에 가장 큰 것이 처세가 좋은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갑목은 좋고 싫은 게 굉장히 뚜렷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을목은 좋은 것도 숨길 줄 알고 싫은 것도 숨길 줄 아는 그런 처세술이 굉장히 훌륭한 유형에 들어갑니다. 자, 타인에게 의지하는 경향이 있다. 자, 우리가 전문 용어로는 등락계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을목은 덩쿨이다 보니까 뭔가를 타고 올라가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덩쿨들처럼 나무를 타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벽을 타고 올라가거나 뭐 이런 것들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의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집중력이 약하고 주의 산만한 경향이 있다. 자, 을목의 특징이죠. 그래서 을목은 작은 나무, 초목, 강인한 생명력, 희망, 환경의 적응력, 현실적인 것, 내실을 추구하고 사고가 유연하고 원만한 인간관계, 처세의 달인, 또 상황 파악을 잘함, 부드러운 성격, 미남 미녀, 집중력이 약함, 돌아다니는 습성, 이게 좀 특징이고, 이제 첨가된다면 미남과 미녀가 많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매력이 넘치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을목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갑과 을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고 핵심 키워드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는 인문학 속의 사주명리학, 목의 이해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갑의 특성으로는 큰 나무를 나타냅니다. 갑은 산속의 나무들이고 또 겨울을 지나고 싹을 틔우니 생명력이 있습니다. 힘차고 곧게 위로 자라며 남보다 앞장서는 것을 좋아합니다. 1등하고 싶고 빠르게 결과를 추구하며 단체에서 우두머리가 되거나 리더이고 싶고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은 조금 부족합니다. 즉흥적인 면이 있고 계획성은 부족하고 때로는 아이같이 순진하고 자기의 감정을 잘 숨기지 못합니다. 자, 을의 특성은 덩쿨식물같이 뿌리를 넓게 퍼져서 성장하거나 꽃나무를 상징합니다. 을은 부드럽고 유연한 덩쿨식물, 잡초, 꽃나무들이다. 을은 상하 좌우로 성장하고 크며 어디에서나 누구와도 잘 적응합니다. 밟아도 죽지 않는 잡초의 생명력을 가졌고 부드럽고 유연하며 친근하며 여립니다. 또한 애교가 있고 위트가 있고 재치가 있고 사람들에게 순진하게 다가가며 처세는 좋습니다. 인간관계가 원만하지만 타인에게 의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집중력이 약하고 주의 산만한 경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을의 특징입니다. 이것으로 을의 특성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